이번 시간은 바따체질을 위한 두 번째 동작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깨와 목을 더 집중해서 하는 거였고요. 이제는 흉곽 부분을 오늘은 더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점점점 세밀하고 미세하게 접근할 겁니다. 바따는 왜 그러냐면 성격 자체가 예민하기 때문에 거칠게 동작을 하시면 긴장감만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 집중적으로 흉곽 위주로만 더 겨드랑이 공간까지 열어주는 동작을 할 건데요. 우선은 허리를 먼저 펴야지만 그 부분이 됩니다. 근데 바따는 대부분 또 등이라든가 아래 허리가 많이 긴장돼서 엉덩이를 대고 있는 자세가 대단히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릎을 꿇고 앉을 건데, 역시 지금 이런 무릎도 상당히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목이라, 발목이라든가 무릎 관절이 부담이 많으셔서 이 방석이라든가 수건 같은 거를 깊숙이 넣어 놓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을 때 뒷목, 아 나는 이렇게 해도 조금 불편해요 그러시는 분은 여기 발등 부분에 얇은 수건을 좀 놓으신다면 훨씬 더 편안하실 겁니다. 벌써 이렇게 됐을 때는 안정감 있는 포즈가 돼요. 네. 이 상태 한 번 더 흉곽 열어볼까요? 들어 마신 양팔선 가슴으로 들어서 움직이세요. 팔만이 아니라 팔을 약간 뒤로, 어깨 숨을 내쉽니다. 천천히 허리를 위로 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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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이런 동작을 한 두세 번 호흡과 함께 하세요. 들어 마시며 고개 높게 들었다가 어깨에서 숨 좀 내쉽니다. 서서히 지그시 숨 고르세요. 호흡 조절입니다. 이젠 제가 정면을 보고 하겠습니다. 지금 측면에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충분히 뭐 어떤 흉곽이나 어깨를 많이 웜으로 좀 풀어주시고요. 정면 동작 하겠습니다. 이제는 양쪽 손 이렇게 깍지 한번 낄까요? 음, 손을 가슴에 먼저 놓겠습니다. 숨을 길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여러분의 팔선 쭉 밀어 등을 먼저 확장시키겠습니다. 시선 배꼽 볼까요? 우리가 뒷면이 확장이 돼야 또 뒷면을 수축하고 이완할 수도 있습니다. 들어 마시면서 허리 힘, 가슴 힘으로 밀어 올려서 팔선 귀 옆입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에 살짝만 이만큼 정도만 갈게요. 많이 가지 마세요. 뒤쪽 등 라인 뒷목까지 쑥 복부 수축하세요. 다시 한번 팔선 이만큼 여러 번 반복하겠습니다. 숨 들어 마시고요. 내쉬면 아까보다 훨씬 조금 더 뒤로. 대신에 어떻게 할까요? 팔꿈치 약간 굽어보세요. 어깨 등은 확장하고 뒤에 등 근육은 조이는 느낌입니다. 호흡하세요. 턱 너무 들지 말고 셋, 둘, 하나. 다시 한번 천천히 다시 돌아오세요. 호흡. 한 번 더 길게 흉곽 더 숨 내쉽니다. 이번엔 더 깊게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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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손을 머리 뒤로 깊게 하세요. 호흡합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기를 팽팽하게 뒷목 스트레칭, 턱을 살짝 끌어 뒷목이 팽팽해집니다. 또 한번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줄기 뒷목 더 잡아당겨서 팔꿈치 모아주시고 호흡을 길게. 역시나 등과 뒷목의 공간을 많이 먼저 열어줄 겁니다. 그래야 반대 동작 하시기 편하세요. 서서히 들어 마시며 허리 펴고 가슴 고개 들었죠? 호흡하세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흉곽을 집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복부 위쪽 흉곽을 들어주세요. 들이쉬고 더, 더 들고 더 들고 더 들고 더 들고 숨 내쉬며 길게 오픈. 가슴 밀어내고 어, 여러분의 가슴 흉선을 지나서 앞목 공간 열어서 턱이 천장을 향할 수 있게 합니다. 호흡할까요? 숨쉬기. 더 많은 숨 쉬세요. 네, 그대로 천천히 또 한번 들어 마시면서 아래 허리와 가슴 상체를 정면 봅니다. 허리 길게 숨 들이쉬 내쉬면서 아까 접혔던 등 근육 다시 한번 뒷목 깊숙이 시선 뱉고 팔꿈치 모아줄까요? 호흡. 숨 고르세요. 또 한번 들어 마시며 허리 펴고 가슴 고개 들어줬다가 정면입니다. 또 한번 들어 마시면 흉곽 더 들고 더 들고 더 들고 숨 내쉬며 밀어낸다. 아주 섬세하게 할까요? 아까보다 훨씬 더 부드럽게 넘겨지는 게 느껴지죠? 여러분의 윗등을 한번 조여서 어깨가 열리게 하시고 중간등 조여서 겨드랑이 공간, 팔꿈치 선 양옆으로 확장시키세요. 호흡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그대로 들이쉬며 허리선, 가슴 상체 아주 길게 펴 올려주세요. 호흡. 지금 이 상태에서 또 한번 숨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 지그시 더 계속적인 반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등목, 뒷목, 흉추 부분만 더 많이 확장. 호흡하세요. 숨 고르고 또 한번 들어 마십니다. 허리선, 가슴선 팽팽하게 머리가 밀어내줍니다. 호흡. 마지막 한 번 더 흉곽 더 들어, 더 들어, 더 들어. 숨 내쉽니다. 뒤로 백. 여러분의 가슴 열고 여러분의 앞목 열고 턱선 천장. 아까보다 훨씬 더 깊은 자세로 들어갑니다. 겨드랑이 공간 확장하시고 팔꿈치 옆으로 벌려주세요. 셋, 둘, 하나. 그대로 서서히 들어 마심. 허리 열어. 가슴 들어. 목선 끌어와 뒷목까지입니다. 호흡, 뱉어요. 숨쉬기. 이제는 정면 숨 들어 마시죠. 내쉬는 숨에 여러분의 왼쪽으로 천천히 기울일까요? 지금 이 자세는 여러분의 오른쪽 늑골을 더 많이 열어줄 겁니다. 깊게 더. 엉덩이 들뜨지 마세요. 시선 천장.
여러분의 옆구리, 여러분의 늑골, 겨드랑이 팔꿈치까지 공간 열으세요. 셋, 엉덩이 더 붙이고 둘, 하나, 들어 마시며 천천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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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웠습니다. 허리뼈 들어 마시, 내쉽니다. 꼼꼼하게 엉덩이 누르면서 허리와 늑골의 겨드랑이 팔꿈치 공간까지 더 펼쳐서 호흡하세요. 숨 쉬겠습니다. 더 많은 숨 쉬세요. 셋, 넷, 하나, 들어 마시기를 서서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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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웁니다. 한 번만 더 할까요? 허리뼈 들이쉬 내쉬면서 엉덩이 누르고 그 위에 허리와 늑골에 겨드랑이 아까보다 훨씬 부드럽게 내려갑니다. 양 팔꿈치 수직될 때까지 한번 더 해볼까요? 여러분 늑골에 겨드랑이 팔꿈치 공간 넓히세요. 셋, 넷, 하나, 긴 숨 들어 마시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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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가 허리 확장, 숨 내쉽니다. 측면서 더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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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보다 훨씬 더 깊어요. 엉덩이 누르고 그 위에 허리와 늑골의 겨드랑이 팔꿈치 공간 더 넓히세요. 셋, 넷, 하나, 들어 마심 천천히 깊숙합니다. 호흡했어요. 이제는 그대로 고개 약간 밀어내 들이쉽니다. 간신히 밀을까요? 손바닥 간신히 내쉬면 여러분의 어깨를 잡아당겨요. 옆으로 더 많이 어깨와 팔꿈치 뒤로 제껴요. 이제는 어떡합니까? 공을 안아줘요. 꽉 안아서 팔뚝 안 근육 쓰세요. 손등을 무릎입니다. 숨쉬기. 호흡합니다. 잠시 흐름 느껴요. 여러분의 뒷목과 등과 어깨, 흉곽의 흐름이 충분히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숨이 훨씬 깊게 들어갑니다. 네. 지금 하신 동작은 대단히 심플하지만 반복을 많이 했습니다. 요가라는 것은 반복을 통해서 더 깊어지고 더 유연해지는 겁니다. 특히 바따 같은 경우는 예민하기 때문에요. 한 동작을 다르게 매번 다르게 한다면 그 성향이 더 강해집니다. 왜냐하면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그렇죠. 오히려 그거보다는 자기한테 맞는 동작을 천천히 호흡과 함께 계속 반복된 동작을 했을 때 그 바따적인 불안정함을 많이 어, 가라앉혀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